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 구축계획에 우리 감곡에서 충북 혁신도시를 잇는 어, 중부내륙 지선 어, 정말 오 차 국가철도망 반영을 위한 발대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철도대책위원회 우리 고영주 위원장님 이렇게 위원회를 구성하고 오늘 첫 촬영하신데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사 차 계획의 반영을 위해서 칠만여 명의 우리 국민분들이 서명을 해주시고 정말 앞장서서 투쟁해 주셨던 임만식 고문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분과, 어, 우리 위원회 위원 또, 어, 각 읍면 위원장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우리 충북 도내에서, 어, 대전에서 청주공항을 잇는 청주 도심통과 그 광역철도망 계획, 그리고 수도권 내륙선, 그, 어, 안성에서 혁신도시를 거쳐서, 어, 청주공항까지 잇는, 그래서 화성 동탄으로부터 잇는 그 노선, 그리고 우리 감곡에서 혁신도시를 거쳐서 청주공항을 잇는 노선 세 개가 사실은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앞장서서 투쟁을 좀 했는데 잘 아시다시피 국토부의 경제성 논리에 밀려서, 어, 아쉽게 고배를 마셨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이 감곡에서 혁신도시까지 있는 이제는 수도권 내륙선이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되었기 때문에 디씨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 점 구까지 올라갔습니다. 문제는 국토부에서, 어, 과연 이 부분을 얼마만큼 반영해 주느냐. 잘 아시다시피 지난, 어, 대선에서 윤석열 현 대통령의 공약에 들어갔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똑같이 우리 감곡에서 혁신도시까지 이 국가철도망 계획을 반드시 오 차 계획에 반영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을 공약에 내걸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가철도망 계획을 이렇게 그분들의 어떤 마음만 가지고, 어, 신뢰가 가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법을 개정했습니다.
철도를 계획함에 있어서 가장 근거가 되는 법이 철도건설법입니다. 거기에 경제성 논리뿐만이 아니라 국토 균형 발전을 감안하도록 법을 개정해서 국회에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 강북에서 혁신도시를 잇는 우리 중부 내륙선 지선을 검토할 때 반드시 국토 균형 발전, 그러니까 어, 수도권 동쪽뿐만 아니라 경기 이 동부권 그리고 강원도 권역까지 그분들이 철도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래서 사실상 우리 국가철도망 계획이 지금 십일 자 노선을 이제 X자 노선으로 바꿀 수 있는 그 중심에 우리 강북 혁신도시 노선이 위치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강력히 문제 제기를 함으로써 오 차 철도망 계획에 반영시킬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노병욱 군수님, 안혜선 의장님, 우리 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이상정 노근식 도의원님들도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 국회에서 관계부처를 설득해서 반드시 반영시키도록 최선의 노력하겠다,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힘을 함께 모아주신 우리 여영조 회장님이야 우리 위원님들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함께 앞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영하라!